네. 게임 들어가면 부딪혀요 우리. 저 대회 네, 해요. 무서워. <laughs> 이게 오, 오, 이게 그 여러분 혹시 리썰 컴퍼니라는 게임 아세요? 네. 안 해봤습니다. 네. 리썰. 아안 해보셨구나. 오늘의 게임은 아리피어입니다. 아리피어는 리썰 컴퍼니류의 게임으로 카트에 아이템을 넣고 운반해서 추출 장치에서 정산을 받고 출발 지점으로 돌아가서 탈출하면 됩니다. 참고로 아이템은 내구도가 존재하고 충격을 받을 때마다 가치가 떨어집니다. 내구도가 최대치로 감소하게 되면. 아이템이 파괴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사망할 경우 사망한 플레이어의 머리를 가져가 추출장치 또는 출발지점으로 가면 일정 금액을 차감 후 부활할 수 있습니다 이상 나바음보의 설명 끝 우와 오나 아, 어. 왕관 있어 마봉님 이거 쓸래요? 와. 아 누수님이네 누수님 이거 쓸래요? 어? 저 한번 써볼래요? 아야 <laughs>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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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 알고 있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못 치우나봐. 야 이거 때리는 거밖에 못 하나봐. 저 누순님 피 까였어요. 뭐하세요? 일 안에 일? 아니 일일안 이런 아니야 이런데. 얘가 때렸어. 퇴근 퇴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야, 왜, 왜, 왜... 어, 뭐야? 뭐야? 무서려. 뭐, 뭐야? 뭐야? 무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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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길어지야 길어지야. 길어지야 괜찮아요 침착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에요. 일로 오세요. 네, 이온전한 심장들아 빨리 오세요. 빨리 자, 빨리 나가, 빨리 진짜 개쫄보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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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laughs> 여기 여기 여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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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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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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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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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돈 채운 거 같은데 가서 좀 놓고 올까요, 또? 그럴까요? 근데 여기 문이 있는데? 어 어. 뭔 소리야? 뭐 마법 누나 이상하고나한거 같은데? 저 가면 안될거 같은데? <웃음> <웃음> 뭐야, 뭐왜 그래? 목소리 개빴어, 목소리 개빴어 소리왜개렇게 빴어? 어, <웃음> 뭐야? <웃음> 어, 왜 이렇게 개빴어, 개빴어? 너내 그래? 아, 아, 아! 뭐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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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요안하세요안이하세요안녕하 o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 <laughs> 아무 것도 없다. 어, <laughs> <laughs> 뭔 소리야? 야, 아! 아! 뭐야? 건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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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터스보. 뭐뭐 뭐, 뭐, 이거? 뭐라고? 어, 뭐야? 작도어 샵권? 어, 뭐야. 뭐야? 샷건이 <laughs> 있다고? 예, 샷건 소운데요, 저기서. 저게 샷건 소리야? 헉. 네. 뭐나 우리는 할거 하죠. 이거 옮겨야 되는데 이거 비싼 건데. 이거 6,400원. 오. 저 지금 샷건이 다 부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 이거 들고 가도 돼? <laughs> 이거 캐드님 저 이거 혼자서 못 들을 듯. 일로 와봐요. 이거 너무 무거워. 아, 떨렸다. 아, 카트를 갖고. 있는 줄 <laughs> 어 카트를 갖고 있는다. 어떡하지놓고 <laughs> <넣고> 굴릴라 했는데. 아니 <laughs> 넣고 굴릴라 했는데 6,400원 찢어버렸다. 이거이 예, 오리 어? 싸우자, 눈치 가 카메 어봐 이거 싸우자 싸우자, 엄마하고 생각하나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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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아 진짜 대갈 때부터 똥이를 <laughs> 봤는데. 진짜 뭐야? 아이, 아, 떡을 맞추지 <laughs> 말고 있어. 너 진짜 대부이 아, 떡이 봤다 내가, 너 <laughs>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아니 나 오리한테 자 자, 맞춰봐요. 맞췄어. 최상위 보셨자 어어어 어, 어, 죽여 죽여 죽여. 세상이 보식다 빨리 들어져, 죽여 들어져, 빨리 들어져. 죽여. 이떠이최상이나 이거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오! 나이스. 오, 1, 800억, 아, 이어8 이렇게 그쵸, 하는 거구나. 어지면 어? 눈어 번지면... 어? 잠깐만. 뭐 어? 있죠? 여기 지에 설치했다는데요? 어, 뭐야 저거? <laughs> 아 어, 좌표 간다. 좌표 간다. 걸게 아, 나렸어. 나도 잡힐 줄은 몰랐다. 으악! 아, 죄송합 <laughs> 야, 야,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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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잡아봐. 이 새끼 잡아봐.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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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들어, 또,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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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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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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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 잘 먹. 아 진짜 아, 야 시래요. 여기 지레다 아. 이거 이거 수거 못 하나? 도망 도망 아. 도망 도망 어. <웃음> <웃음> 뭔가 누가 계시는 거지? 아니 아니야 야너 너는... <laughs>